네, 그러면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메가로스쿨에서 리트 언어를 강의하는 고병빈입니다. 오늘에서 이천이십칠 학년도 법학적성시험을 대비하는 두 번째 강의, 음, 고병빈의 리트 언어이해 지문 독해 훈련, 독해는 독해다 일 회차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날씨는 이제 조금 시원해지고 있는 구월이 되었습니다. 음, 제 많은 분들이 리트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고 있는 시점인데, 그 시점에 맞춰서 음, 제가 가장 또 사랑하는 강의이기도 한 요 강의, 독해는 독해다 강의를 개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를 시작하기 앞서서 이 강의 어떤 성격의 강의이고 어떻게 들으시면 되는지를 가볍게 말씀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좀 낯서실 수 있어요. 제가 전자칠판을 오랜만에 써가지고 좀 낯선데 음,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강의에서는 뭘 이제 말씀을 드리냐, 리트 언어의 지문을 독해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말씀드립니다. 지문 독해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요. 지문 독해. 그래서 제가 입문 강의에서도 주구장창 말씀드렸는데, 리트 언어의 지문을 정확하게 읽기 위한 씨피알, 이해, 재진술, 반응, 요 독해법 제가 만든 리트 언어의 기출 문제를 철저하게 분석해서 만든 저만의 독해법을 말씀드리고 지속적으로 훈련을 시키도록 하겠다. 지문 독해 모든 총력을 기울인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문 독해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 강의를 수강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강의는 십사 회차 진행되고요. 오늘 개강해서 시월 삼십일날 종강합니다. 다만 이제 추석 연휴가 있기 때문에 음, 추석 연휴가 있는 고주는 휴강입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시월 이일까지는 아마 수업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 주에 휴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거나 이렇게 강의 진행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 다음 누가 강의를 들어야 될 것인가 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면, 처음 리트 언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수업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내지는 아 저는 제시입니다. 하지만 조금 새롭게 하고 싶습니다. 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이 강의를 들으시면 되겠어요. 뭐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상세하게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음, 일단은 저는 수능을 준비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내지는 수능 준비에 총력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 음, 수능 준비. 그 다음에 저는 초시입니다. 이런 분들. 올해 제시를 했는데 평균 이하다. 점수가 평균 이하다. 이런 분들. 내지는 어, 나는 지문 독해를 하는 데서 어려움을 겪는다 라는 분들 등등등등등. 음. 이런 분들이 수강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강의 자료는 이제 별도 교환으로 제공돼요. 회차별 주제에 따른 리트 및 유사적성 기출문제를 수록하고 있는데, 어, 리트 기출문제보다 유사적성 기출문제, 그래서 유사적성 기출문제를 하면 어, 뭐 피에스에이티, 라든지 미트디트 아니면 수능평가원 등등등을 의미합니다. 의미하는데 얘보다 얘가 훨씬 더 많아요. 왜냐면 리트 기출문제는 나중에 뭐 십일월 강의라든지 일월 강의라든지 주구장창 풀게 될 건데 벌써부터 이 아이를 푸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가지고 조금 쉽지만 의미가 있는 아이부터 하나씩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 삼 페이지 보시면 이제 독해훈련 공공일이라고 해가지고 단문에 해당하는 지문이 있고 옆에는 오엑스 퀴즈가 있어요. 그게 총 열 개가 있고 뒤를 보시면 실전 연습 일, 이라고 해가지고 하나는 리트 기출문제 깔아뒀고요. 하나는 미트디트 기출문제 깔아두었습니다. 그래서 회차별로 리트 기출문제 하나씩은 볼 건데 어, 나머지는 싹 다 여기 유사적성 기출문제로 구성이 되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전체 강의를 들으시면 어, 단문 총 백사십 개 지문 읽을 거고요. 그다음에 장문 어, 스물여덟 개가 되겠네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서 음. 그럼 강의를 이제 어떻게 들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면 일단 저는 예습을 상당히 강조하는 편이에요. 예습을. 음. 예습을. 그래서 제가 다음 주부터, 그러니까 사실은 목요일이죠. 이번 주 목요일 이 회차 수업부터 다음 회차 자료를 나눠드릴 거예요. 뭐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이야 자료 업로드되면 프린트해서 보시면 되겠지만 어쨌거나 강의 교환을 받으셔가지고 문제를 총 두 번 풀어주셔야 돼요. 두 번. 두 번 푸는데 어떻게 푸느냐? 뭐 제가 또 입문 강의에서 말씀드렸죠. 첫 번째 풀 때는 시간을 재고 푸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재고라 하면, 자, 이 지문 푸는데 삼 분 드리겠습니다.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이 아이를 다 풀 때까지 나는 몇 분 걸렸는가 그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간 재고 풀고요. 그러니까 빨리 푸는 거죠, 이때는. 빨리 푸는 거고. 두 번째, 이 회독 할 때는 그런 거 없이 천천히 충분히 생각하면서 푸시면 돼요. 뭐 필요하면 단어도 좀 찾아보고 구글링도 좀 해보고 등등등등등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충분히 생각해보고 문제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습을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 저는 예습을 안 해오면 차라리 수업에 들어오지 말라고 얘기할 정도로 예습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 아무리 강조도 지나침이 없겠다. 그 다음에 수업을 들으실 거고 이제 복습하시겠죠. 복습은 가볍게 하시는 거예요. 저 사람이 지문을 어떻게 읽었는지를 복귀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판단한 근거랑 저 사람이 판단한 근거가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를 비교해 보시면 되겠어요. 복습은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여러분들이 예습한 내용을 끊임없이 비교하시면서 하시는 거예요. 가볍게만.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아이가 뭐냐면 지문독 연습해야죠. 이 강의에서도 수능평가원 문제를 다룹니다만은 모자랄 수 있거든요. 추가적으로 뭐가 됐든 간에 상관없으니까 수능평가원 기출문제집 사서 지문 독해를 꾸준하게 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독해를 지금 안 만들면 힘들어져요. 음. 독해를 지금 안 만들면 어, 내년 이천이십칠 학년 시험을 준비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지금부터 시간을 투자하셔야 돼요. 남들보다 앞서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논리학 무료 특강. 제 추리 논증에서만 논리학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언어 이해에서도 논리학 나옵니다. 그래서 논리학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한 게 필요하거든요. 딴 거 없고 메가로스쿨 홈페이지 가보시면 제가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과 사뭇 다른 제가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시면 이것만은 알고 가자라고 하는 제목의 강의가 있거든요. 요거 추리 논증에서도 다뤄지는 내용들을 싹 다 정리한 아이니까 무료 특강입니다. 어, 요 강의 들으시면서 내용을 기본적으로 익숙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됐고, 그다음에 질문이랑 상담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현장 강의 들으시는 분들이야 뭐 직접 와서 하면 되는 거고, 인강 들으시는 분들은 두 가지 루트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에 제 이름을 치면 채널 하나 나올 거예요. 그쪽으로 보내셔도 되고, 아니면 메가로스쿨 홈페이지에 있는 요 쪽으로 질문 주셔도 됩니다. 제가 수시로 들어가서 확인하고 질문 왔을 때 바로바로 답변 드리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세요. 제 적성시험은 사실 공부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적극성이에요. 음, 적극성. 왜냐면 이게 사고력 시험이다 보니까 저 사람이 어떤 사고 과정으로 문제를 풀었지라고 하는 거를 끊임없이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 사고 과정이 잘못되었으니까 이거를 고치셔야 됩니다 라고 이제 교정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확인이 안 되면 저는 백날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식시험은 그거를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적이 올라가요. 근데 그 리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사고 과정이 어떤지를 확인해 보고 고칠 건 무엇인지 체크해 보고 고친 거를 또 끊임없이 연습해 봐야 되고, 참 여러 가지로 복잡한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쨌거나 적극적으로.
현장 강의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도 그냥 단순하게 수업만 듣고 끝내지 말고 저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맞나요? 라고 하는 것도 질문해 보시고, 아니면 이런 지문 독해 연습하면서 푼 거 있잖아요. 제 자료 말고 거기서도 질문하셔도 됩니다. 음. 저한테 질문을 하시면 안 되는 자료는 뭐 타 학원 모의고사라든지 제가 해설 강의를 진행하지 않은 메가로스쿨 전국 모의고사라든지 아니면 다른 선생님 모의고사 문제라든지 그런 것만 질문 안 하시면 돼요. 거기서 제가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렵고, 음. 그 외에 국가에서 치러진 모든 국어 관련된 시험에 대해서는 질문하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피에스에스도 괜찮고요. 그리고 뭐 추리논증까지도 뭐 독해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적극적으로 질문을 해달라 라는 말씀도 드리면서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